주주총회 분위기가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쪽이
내가 말한 게 진실입니다.
그러길 바래요.
검찰 소환을 피하면 주주총회 때까지 저쪽에서는 온갖 루머들을 퍼뜨릴 겁니다. 진실보다 무서운 건 소문입니다. 최서윤 씨. 그 소문을 막을 수 있는 건 하나뿐이죠. 검찰 조사에서 무혐의를 받는 겁니다.
장태주 씨, 검찰 조사에서 문제 생기면 성진그룹 한정이 그 사람한테 넘어갈 겁니다. 그럼 장태주 씨 용서 못할 것 같네요.
용서가 얼마나 힘든데. 난 남들한테 힘든 일 안 시킵니다. 잘 자요.
동휘 씨, 오후에 변호사 갈 거야. 소장 검토하고 협의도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해도 좋고.
네가 알아서 했겠지. 소장대로 하자. 이혼하자며? 하자.
동휘 씨.
동생들 집은 다음 주에 옮길게. 막내 유학비는 내가 댈 거고.
아니, 동휘 씨, 저기 얘기 좀 하자.
지난 20년 너 하잔 대로 하고 살았다. 이번에도 그러려고. 먹어.
야, 손서방. 서운하다고 헤어지자. 속상하다고 이혼하자. 그럼 나도 이 사람하고 살아온 날만큼 갈라섰어.
명훈애비, 부부 사이 일 누가 알겠니? 알아서 하게 두렴.
백화점 직원 사택 비어 있어요. 제대로 구할 때까지 동생분들 쓰시기엔 적당할 거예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준비해 놓을게요.
강서방, 2시에 검찰로 와. 괜히 소환조사 불응해서 가족들 앞에서 체포영장 발부하는 꼴 어머니께 보이지 말자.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양손 가득 사들고 가겠습니다, 형님.
아, 저기. 동희 씨! 동희 씨!
2시에 성진시멘트 방문 연기하라고 전할게요.
미루는 거 싫습니다. 12시에 성진시멘트 들렀다가 서초동 가는 길에 기관 투자자들 만나서 가면 시간은 딱 맞겠네.
6시 그룹 고문단 만찬은 혼자 가야겠네.
다음부터는 혼자 안 보내겠습니다.
보기 좋구나. 정인이하고 손서방도 저리 지내면 얼마나 좋을까. 장서방, 오늘 저녁에 어머니한테 인사드리고 와. 아주 오랫동안 못 보지 않을까?
국 좀 더 주시겠습니까? 한정희 씨? 대양투자 펀드 매니저 만나보세요. 그쪽에서 보유한 성진시멘트 주식 매각할 거랍니다. 최민재 사장 쪽도 접촉할 거니까 오늘 안에 25,000원 선에서 전량 받아오세요.
수배 생활 4년 했는데 검찰 피해 다니는 놈은 봤지만 검찰 소환 앞당겨서 들어가는 놈은 오늘 처음 봤어요. 하, 신기하네.
모래주머니를 달고 100m 달리기를 해봤자 어차피 1등 못합니다. 그 모래주머니를 벗든지 아니면 초반에 포기하든지 둘 중에 하나 하랍니다. 김의원 사건 나한테는 모래주머니입니다. 최서윤 그 사람 언젠가는 내 멱살 잡으려고 그 사건 파고들 겁니다.
믿든 안 믿든 뭐가 다르죠? 내가 살려면 그쪽을 구해야 되는데.
한정희, 최민재 그 두 사람은 지금부터 파고드네요. 그 사건. 손동희.